하트 뿌띠 하쁘 하쁘 구독해주세요. 구독.
네, 안녕하세요. 하쁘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투미와 교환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텐데요. 일단은, 네, 일단 이렇게 왔고, 저는 택배로 보냈었고, 투미는 저보다 이틀 더 늦게 보냈어요. 그리고 우편으로 보냈고요. 어, 일단은 이렇게 보내요, 투미, 받아요, 하쁘뿌띠라고 돼 있는데, 저는 하뜨뿌띠. <laughs> 그리고 십이월 이일날 보내줘서 이천이백 원이나 진납을 해주었고요. 안전배송 스티커도 두 개나 붙여줬어요. 뒤에는 이렇게 이쁜 부채로 마감을 해줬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뜯었습니다. 네, 투미는 저한테 화장품을 주기로 했고, 일단은 일단 다 꺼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뽁뽁이로 안전하게 배송을 해줬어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두 덩어리가 나왔는데 일단 여기 나와 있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. 일단 수분 가득, 네, 이거 네이처 리퍼블릭 수분 가득 어, 바오밥 미스트 레몬 버베나. 음. <laughs> 이거를 한번 뿌려볼게요. 어, 대박. 되게 촉촉하고 음, 좋은 것 같아요. 어, 냄새 좋아. <laughs> 냄새 되게 좋아요. 이렇게 바르고 그다음에 이렇게 미스트 잘 받았고 되게 냄새도 좋고 좋은 것 같고요. 그러면 이 뽁뽁이에 있는 것들을 뜯어보도록 할게요. 오, 나 주웠다. <laughs> 이 고무통도 가져왔고, 네, 되게 예쁜 것 같고요. 되게, 네, 되게 꼼꼼하게 포장을 해준 것 같아요. 이렇게 비닐에 다 씌워주고, 어, 뷰티. 네. 이렇게 있고, 일단 작은 것부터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건 섀도우 두 개인데, 어, 안 깨지고 잘 왔네요. 일단 이렇게 오피티에 잘 해줘서 왔습니다. 이렇게 진짜 생각하던 것보다 색깔이 되게 예뻐요. 네, 이거는 음, 일단은 확대를 조금 해드릴게요. 화질이 좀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일단 이니스프리 건데 이거는 이니스프리 미네랄 싱글 섀도우 매트 흩날리는 상, 살구꽃입니다. 어, 이거를 발색을 보여드리자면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별로 사용하지도 않은 것 같고, 오, 대박. 무펄인 거 진짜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거 무펄이고 되게 색깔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음, 이렇게 되게 예쁜 것 같고, 음, 되게 마음에 들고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메리 네이처 리퍼블릭 바이플라워 아이섀도우입니다. 어, 이게 사백일 호? 신키 만다린인가? 응. <laughs> 오, 대박. 잘 열려. 이런 색깔이 이런 주황색, 주황색, 그런 색깔입니다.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고 되게 잘 사용하도록 할게요. 이렇게 섀도우 두 개도 왔고, 어, 그 다음에 이거 핸드 제품, 핸드 제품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일단은 이거는 이거는 어, 우타카밀 핸드크림. 우타카밀 핸드크림이라고 써있네요. 음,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음, 냄새가 꽃향, <laughs> 꽃향 그런 거예요. 조금만 발라볼까요? <laughs> 좀 지루하시죠? 오, 요즘 겨울이라서 핸드크림도 발라줘야 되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촉촉하고 어, 보습이 잘 되는 것 같아요. 보습 이런 거 되게 잘 되는 것 같고 되게 매끈하게 잘 돼요. 그리고 이거는 네이처 리퍼블릭 Hand and Nature Sanitizer Gel 애플망고. 와, 되게 신기하게 돼 있네요. 대박 신기해요. 어, 이거는 그건가 봐요. 그런 거. 이건 손소독제. 이만. 음, 손소독제는 다 똑같은 느낌이죠? <laughs> 다 똑같은 느낌이라서. 그리고 이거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박스를 좀 줄이고, 짠! 이거 퍼프 흰색 한 개 왔고요. 어, 잘 사용하도록 할게요. 다이소 퍼프라고 들었고, 그리고 샘플. 샘플은 한번 뜯어볼게요. 일단 핸드크림, 그리고 바디로션, 그리고 선젤, 수분크림. 되게 유용한 거 많이 온 것 같고요. 네, 이것도 선블, 선블럭. 음, 선블럭? 어, 수분 그런 거? 수분하는. <laughs> 그리고 틴트, 틴트 샘플. 이렇게 앵두알 밝은 틴트 두 가지 왔고, 그리고 바디워시, 딸기 우유라네요. 음, 되게 깜찍하다. <laughs> 클렌징 폼도 왔어요. 대박. 이렇게 진짜 유용한 것들 많이 보내주셨고요. 이렇게 진짜 많이 보내주셨습니다. 어, 그리고 <clears throat> 요거는 컨실러예요. 여기 보시면 어, 미샤 더 스타일 언더 아이 브라 이토너 라이트 베이지.
어릴 적 함께 꿈꾸던 부푼 세상을 만나자 하네.
어, 제가 컨실러 같은 거는 없는데, 어, 대박. 되게 밝아요. 색깔이 되게 밝은 색상이고,
내일이면 멀리 떠나간다고.
이렇게 음, 안 보이시죠? 잘 커버가 되는 것 같아요.
언젠간 돌아오는 날 활짝 웃으며 만나자 하네.
되게 되고, 그리고 이거는 네이처 리퍼블릭 프로방스 크리미 젤 아이라이너 이 호 브라운입니다. 이렇게
내일이면 아주 멀리 간다고.
이건 이런 식으로 고체형이고요. 오, 되게 잘 그려져요. 되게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. 이것도 이렇게 아이라이너도 왔고, 그리고 마지막 립 제품들이에요.
덜컹거리는 전철을 타고 찾아가는 그 길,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
립 제품들인데 이렇게 있는데, 일단은 그리고 이거는 니베아, 니베아 립밤이고 색상은 이렇게 있는 색상이에요. 저도 이런 거 있, 저도 이거 있었는데 어, 색깔은 별로 묻어나진 않고요. 음. 그리고 이거는 토니모리 딜라이트 토니 틴트. 네, 이거는 어, 이렇게 있고, 어, 이거는 두 가지가 왔어요. 이렇게. 일단은 이거는 레드, 이 호 레드, 이거는 삼 호 오렌지 차차입니다. 어, 양은 이게 좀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. 조금밖에 안 남았고, 그리고 이거는 많이 남았습니다. 일단은 제품을 보여드리자면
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.
이렇게 <clears throat> 이런 색상이고요. 되게 음, 색상도 다양하게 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우린 얼마나 많은
이렇게 이렇게 색깔이 있고 되게 예쁜 색깔만 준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거는 네, 그리고 시끄러울 수 있는 점 어, 양해 부탁드리고, 에뛰드 하우스 디어 마이 에나멜 글로스입니다. 이거는 몇 호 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. 어, 안 열려.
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
<laughs> 오, 대박. 이런 색상인데 이게 끈적이가 있다 보니까 손에 바르기에는 좀 그런 것 같고 <laughs> 어, 저는 이거나 이거 같은 경우는 잘 안 사용하는데 뭐 상관은 없어요. <laughs> 그리고 네이처 리퍼블릭 리얼 젤, 젤 틴트 삼 호 오렌지고요. 어, 젤 틴트라고 합니다. 이건 양이 음, 조금밖에 안 남은 것 같네요. 이렇게 토니모리 색상보다는 조금 더 빨간빛 도는 그런 색상이에요. 그리고 이거 러블리 믹스 아쿠아 틴트입니다. 이거는 일 호 주시 체리라고 합니다. 주시 체리. 이렇게. 오, 색상이 되게 연하다. 물틴트, 워터 틴트여서 이런 색깔이 다 다르네요. 틴트는 총 네 가지를 받았고, 음, 일단은 그 포니 틴트인가? 포지 틴트? 네, 그것도 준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그건 안 왔네요. 어, 그것도 준다고 했었는데 음, 어떻게 된 건지는 물어봐야 될 것 같고, 어, 네. <laughs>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!